네, 따뜻하게 입고 다녀야 됩니다. 자, 우리 이번 주에 우리 유년부 말씀 제목 기억나는 사람 있나요? 유년부 <laughs> 말씀 제목 기억나는 사람? 아, 오늘 전사님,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맞지? 코가 맹맹거리네. 자, 우리 제목
복음 능력, 복음의 능력이 현장을 치유해요.
그죠? 복음의 능력이 현장을 치유한다. 딱 잡았죠? 자, 여러분, 복음의 능력은 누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치? 자, 우리 대답할 친구들은 그냥 마이크 계속 켜놔도 괜찮아요. 우리 마이크 켜놓고 대답하면서 해도 됩니다. 자, 복음의 능력은 누가 가지고 있어?
우리.
그치? 우리 갖고 있죠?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렘넌트들이 잘 붙잡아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자, 복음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복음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고 가장 먼저 무엇을 꺾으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현장에 보내기 전에 누구를 내쫓는 권능을 주셨죠?
자기.
그치. 사단, 마귀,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주고 보낸 거예요. 자, 여러분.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우리 확인합시다. 창세기 3장 사건은, 창세기 3장 사건이 무슨 사건이죠?
왜 알아? 조용히 해.
자, 시아야. 다 들려요, 시아. <laughs> 자, 창세기 3장 사건은 무슨 사건이에요? 인간이 하나님을 어떻게 한 사건이지? 하나님을 떠난 사건이지. 하나님을 떠난 사건이야.
네.
하나님을 떠났는데 누가 속였지? 아담과 하와를 누가 속였어요? 사단이 속였죠. 그렇지. 사단이 속였어. 자, 그러면 창세기 3장의 사건은 하나님을 떠난 사건인데 창세기 3장의 문제는 창세기 3장의 문제가 하나님 떠난 문제죠. 그럼 근데 창세기 3장의 문제, 이 창세기 3장의 문제는 <clears throat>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지. 하나님을 떠나서 사단에게 장악됐어. 자, 그럼 이 창세기 3장 문제는 예전에 옛날에 일어난 문제예요? 아니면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문제예요?
지금도.
그렇지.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문제. 여러분, 이걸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 자, 내가 여러분들이 렘넌트들은 무엇을 알아야 되냐면, 자, 이 메시지가요. 전사님이 여러분 때 들었던 메시지하고 지금 메시지하고 흐름이 가고 있어요. 흐름이. 전사님이 여러분 때 들었던 메시지의 흐름과 지금 여러분들이 듣는 메시지의 흐름은 조금씩 달라지고 있어요. 뭐가 달라지고 있냐면, 전도사님이 여러분 나이 때하고 지금 여러분 나이 때하고 무엇이 다르냐면 현장의 흐름이 달라요. 현장의 흐름이. 자, 보세요. 산에서 물이 내려오지. 산에서 물이 내려오는데 다 같은 방향으로 내려오나? 똑같은 속도로 내려와요? 다 다르게 내려오죠. 다른 방향, 다른 속도로 내려오죠. 그러니까 계속 내려오는 거야, 이렇게. 흐름은 계속 어떻게 지나가고 있는 건데, 지금 흐름이 어떻게 지나가고 있냐면, 지금 현장의 흐름은요, 네피림의 문화예요, 네피림의 문화. 복음의 능력이 현장을 치유한다 했죠. 그리고 현장을 치유하는 게 무엇을 치유하는 거랬지? 현장 치유는 무엇을 치유하는 거다?
문화.
문화를 치유하는 거랬지. 자, 네피림의 문화가 사단 문화도 사단 문화, 사단의 문화야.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만화, 뭐 영화, 친구들끼리 만나서 하는 얘기들 전부 다 네피림 문화야, 네피림 문화. 이 전부 다 사단 문화예요, 사단 문화. 자, 여러분들이 근데 사단이, 자, 오늘 전사님이 오늘도 우리 해운대 가서 우리 그 캠프 팀을 딱 새로 세팅을 했어요. 목사님이 오셔서. 그리고 나서 포럼을 하는데요. 자, 여러분, 전사님이 현장을 보는데 사단이 눈에 보이게 문화를 장악하기도 하지만 눈에 안 보이게 더 이 현장을 장악해요. 눈에 안 보이게. 사단이 대놓고 막, 자, 이거 사단 문화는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이보.
당연히 안 좋은 거야, 맞지? 불신자들도 귀신 이러면 안 좋아해. 근데 그것을 대놓고 이렇게 오면 싫어하지. 근데 대놓고 와요, 안 와요? 대놓고 안 와. 뭔가 화려한 것 뒤에서 숨어 갖고 오는 거야. 여러분들 재밌는 영화나 재밌는 만화 보면은 야, 재밌다 하지만 조사님은 어릴 때 기억나는 만화가 뭐였냐면 포켓몬스터. 여러분 포켓몬스터 아는 사람 알지?
저요.
포켓몬스터 알지?
저요.
포켓몬스터가 뭔 뜻이야? 포켓이 뭐야?
포켓이 뭐야, 영어로? 어?
귀신.
아니, 포켓이 뭐야, 영어로?
주머니.
주머니야.
주머니요.
몬스터가 뭐야?
주머니 속 몬스터.
괴물이요.
그렇지. 이 괴몬스터, 괴물.
괴물이 몬스터.
내 주머니에 뭘 넣고 다닌단 말이야?
괴물이요.
몬스터.
내 주머니에 괴물을 넣고 다닌다는 말이야.
아,
근데 포켓몬스터 보면 재밌어, 안 재밌어?
재밌어요.
재밌어요.
재밌죠? 포켓몬스터 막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서워요.
하나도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무섭기로 하고 안 무섭기로 해요.
그죠? 근데 이게 포켓몬스터는 무슨 문화예요?
귀신 문화.
완전 사단 문화야, 사단 문화. 이게 아이들이 여러분들이 볼 때, 야, 재밌다 보고 있지만 이게 뭐야? 귀신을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거야. 귀신이랑 친구야. 만화 보면 귀신이랑 친구야. 귀신이 내 동료야. 막 그런 거야, 이게. 여러분, 사단이 처음부터 무섭게 다가와, 재밌게 다가와?
재밌게 다가와.
재밌게 다가오지. 자, 우리 렘넌트들, 자, 우리 렘넌트 부모님이 여러분들 막 그런 거 만화 게임 오래 하면 하지 말라 하시죠?
네.
근데 여러분 스스로 이걸 조절을 해야 돼, 맞지? 이건 여러분 이거 안 좋은 거 알면서 계속 먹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전사님이 이번 주에 식당 2층 가보니까 목사님이 전화하셔갖고 식당 2층 가보니까 전부 거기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게임하고 있어, 지금. 근데 그냥 게임이 아니야. <clears throat> 무슨 게임이지 다? 다 포켓몬스터.
포켓몬스터가.
포켓몬고.
그 친구들은 포켓몬, 그 포켓몬고, 포켓몬고 알죠? 그 뭐야, 그다. 딱 귀신 찾으러 다니는 거 아니야, 그거 맞지?
아, 그거.
다 귀신 찾으러 다니는 거 아니야. 여러분, 누구 문화예요, 그거 다?
사탄 문화.
사단 문화.
알아요.
여러분, 이거 여러분들이 알고, 이거 알고 어떻게 해야 돼요? 거의 끌려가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 친구들 학교 생활에 친구들도 어울려야 되고 하지만 여기에 잡히면 안 돼.
서빈이 잘생겼어요.
그치? 네피림 문화. 자, 여러분, 보세요. 바울이 한 지역을 복음했어. 바울이 한 지역을 복음했어.
안녕하세요.
자, 현장에 나가면 눈에 보이게 네피림 문화가 있어요. 눈에 보이게 네피림 문화가 있죠. 예를 들어 가지고 대놓고 이제 전도사님 오늘 해운대에 계속 있었는데 해운대 해수욕장 갔어요. 해운대 해수욕장을 갔는데 전부 다 타로집이 쫙 깔려 있어. 타로집. 타로집이 뭐야, 타로집이?
점집이야, 점집, 맞지? 타로집이 쉽게 말하면 그거 다 무슨 문화예요? 그것도 사단 문화야, 사단 문화.
Yes.
눈에 보이는 그런 것들이 그런 것도 있지만 여러분, 진짜 사단이요. 여러분 잘 들어야 돼. 사단이 진짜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을 대놓고 드러내겠어? 숨기겠어? 숨기겠죠. 자, 바울이 만난 사람이 누구지? 야, 여러분이 이 문화를 살리는 것이 여러분들의 현장을 복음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나의 현장 복음화는 문화를 바꾸는 거예요. 렘넌트가 현장 복음화는 문화를 바꾸는 거예요. 문화는 뭘로만 바꿀 수 있다 했지? 복음으로만 바꿀 수 있어. 자, 내 안에 빛이 있어. 이거 확인해야 되죠. 그 빛이 누구지? 그리스도야, 그리스도. 예수님이 내 안에 함께 하신다는 말은 내 안에 빛이 있다는 말이에요. 이 빛은 어떤 빛이야? 자, 이 빛은 창조의 빛이에요. 이 세상을 밝히신 빛이야. 그치? 창조의 빛. 이 빛은 세상의 빛이에요. 세상을 살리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야. 그치? 세상의 빛이야. 또 이 빛은 영광의 빛이야. 영광의 빛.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여호와의 영광이 누구 위에 있다? 네 위에 임하여 있느니라. 영광의 빛을 여러분들이 현장에 밝히는 거야. 또 이 빛은 무슨 빛이야? 생명의 빛이야. 생명의 빛. 그리스도가 생명이죠. 그 생명의 빛, 여러분들이 현장에 복음을 증거하고 복음을 누리면 그 복음은 생명이기 때문에 생명의 빛을 전달하는 거예요. 생명의 빛. 자, 여러분, 내 안에 빛이 있어, 맞지? 내 안에 빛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뭘 할 수 있지? 현장의 빛을 밝힐 수 있어요. 내 안에 빛이 있어야 현장에 빛을 밝히겠지. 그래서 날마다 여러분들 뭐가 중요하지? 내 안에 함께 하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여러분들이 아는 게 중요하죠. 내 안에 빛 되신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내 안에 빛 되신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빛을 가진 여러분만 현장에 빛을 밝힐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창조의 빛, 세상의 빛, 영광의 빛, 생명의 빛 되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함께하기 때문에 나는 이 빛을 현장에 전달한다. 이걸 딱 가지고 빛이 밝혀져야 현장의 문화를 살려요. 현장을 치유하는 게 현장의 문화를 치유하는 거지. 현장을 치유한다는 말은 뭐죠? 현장의 흑암을 무너뜨리는 거죠. 현장의 흑암을 무너뜨리는 게 현장을 치유하는 거지. 그럼 그 현장의 흑암이 무너지는 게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눈에 안 보이지만 현장의 흑암을 무너뜨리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그 귀신을 내쫓는 권능, 그 권능을 사용하는 방법이 뭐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매일매일 내가 있는 현장에 결박을 하면, 그러니까 결박만 하는 게 아니지. 내가 있는 현장을 두고 또 기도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그 현장에 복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면 반드시 현장의 흑암이 무너지는데 여기서 어떤 응답이 오죠? 자, 여기서 어떤 응답이야? 바, 그 바울이 어떤 응답 받았는지 봅시다. 여러분, 바울이 이거를 확실하게 알았어요. 내가 가진 게 무엇인지를 알았어. 내 안에 함께 하시는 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았어. 그걸 진짜 알았기 때문에 현장을 치유할 수 있는 그 능력을 바울이 현장에서 체험한 거예요. 현장 치유를 바울이 체험한 거야. 뭘 가지고 체험했지? 복음의 능력 가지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자, 근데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을 우리가 쫓아다니는 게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걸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눈에 안 보이는 것을 무너뜨려야 돼요. 눈에 보이는 우상들, 그거 막 깨부수는 게 기준이 아니지. 그치? 우상 그거 깬다고 흑암 무너져, 안 무너져? 그런다고 무너지는 게 아니지. 눈에 안 보이는 흑암이 무너져야 눈에 보이는 것들도 무너지겠죠. 자, 바울이 만난 사람이 총독이야, 총독. 그지? 바울이 꺾은 네피림의 서밋은 총독 옆에 있는 사람을 무너뜨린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진짜 살려야 하는 현장은 우리가 만날 수 없는 사람들이야. 내가 찾아가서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전사님은 오늘 현장 가서 보면서 이게 잡아졌어. 아, 내가 진짜 살려야 하는 현장, 100% 성령의 인도로 받아야만 가능한 현장, 그 현장이 이 현장이구나. 총독 옆에 있는 네피림 서밋을 살려야 되는구나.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아요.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하나님이 붙여주셔야지 만날 수 있는 그 현장에 살아나야 돼요. 그러니까 사단이 진짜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을 다 어디에 모아놨어? 정사와 권세에다 모아놨어. 이게 무슨 말이지? 우리 지역에서 제일 힘 있는 사람 누구지? 정치인, 경제인, 대통령 이런 사람들 옆에 다 누가 있죠? 이 네피림 서밋들이 있어요. 바울이 이 사람을 만난 거야. 바울이 그냥 길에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난 게 아니에요. 총독 옆에 있는 네피림 서밋을 만난 거야. 이 사람이 네피림의 문화를 만들고 있어. 사단이 이 사람을 통해 네피림의 문화를 만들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렘넌트들이 현장을 두고 자, 이 언약을 가지고 기도할 때 어떤 만남이 만나지냐면, 저 사람이 지금 하려고 하는 말은 뭐냐면요. 전도는요. 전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람을 만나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찾아서 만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는 거야. 하나님이 만나게 하셨는데 그 만남이 알고 보니까 야, 이 사람이 정말 사단에게 잡혀 있는 사람이네. 예, 그 사람이 치유를 받아요. 이 사람이 치유를 받으니까 그 사람 한 사람이 치유가 됐는데 그 사람의 가정, 가문, 주변에 있는 사람들, 또 이 사람과 연결되어 있는 또 다른 사람들의 막 살아나요. 근데 그 중에는 우리 현장에 정말 이 힘 있는 어떤 총독 같은 사람이 또 있는 거야. 그지? 자, 렘넌트 여러분들이 이런 응답을 앞으로 받아 나가야 돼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 기도만 해도 돼. 근데 이거를 알아야 돼. 여러분들 이거 알아야 돼. 창세기 3장 문제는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치? 지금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야. 내가 있는 현장에 있다는 걸 알아야 돼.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에 속으면 안 돼. 사단 문화, 네피림 문화에 속는 게 아니에요. 그 나의 현장을 복음, 나의 현장을 살리는 문화를 바꾸는 언약을 잡아야 돼요. 내가 혼자 딱 갔는데 여기에 문화를 누가 바꿀 수 있어?
어떻게 바꿀 수 있어? 여러분 바꿀 수 있지. 여러분 안에 뭐가 있기 때문에? 내 안에 빛이 있기 때문에 현장을 밝힐 수 있잖아. 맞지? 그러니까 문화를 치유할 수 있는 거야. 여러분들이 하나님 내가 있는 현장에 문화를 치유하게 해주세요. 언약을 잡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있는 현장에 문화를 치유하는 역사가 이거예요. 이거. 딱 사람을 만나게 하시는 거예요. 전사님이 여러분 또래의 친구 한 명을 만났어요. 여러분 또래의 친구 한 명을 만났는데 걔가 불면증이야, 불면증. 잠을 못 자. 잠을 못 자는데 그 친구가 복음 받고 하나님 자녀가 된 다음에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날에 푹 잤네, 아주 그냥. 전사님 옆에 누워가지고 푹 잤어. 그걸 집에 가서 부모님한테 얘기를 했어요. 부모님이 교회 가라 할까 가지 말라 할까? 계속 가라 하는 거야, 계속. 부모님은 교회 안 와. 근데 그 친구는 계속 가라고 해요. 자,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친구 부모님이 굉장히 그 동네에서 힘 있는 분들이야. 또 그 부모님의 관련된 분들이 또 대단한 분들이에요. 또 알고 보니까 그 집에 또 영적인 문제 있는 사람이 있네. 여러분, 한 사람 만났는데 많은 현장들이 딱 연결되는 거야. 자, 여러분들이 친구를 데리고 왔어. 아, 친구, 나 기도하면서 한 친구를 만났어. 그 친구를 만나서 그 친구가 복음 듣고 치유가 되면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나는 그냥 친구 만나가지고 복음 전하는 것 같은데 그 친구 뒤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어떤 현장이 열릴지 모르는 거예요. 그치? 초등학교 이제 전사님 못 들어가요. 이제 막 초등학교 들어가가지고 막 애들 못 만나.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응답받아서 여러분들이 현장 살려야 되는 거예요. 그치? 여러분들 현장에서 이거 기억해야 돼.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 사단이 지금도 계속 만들고 있어요. 사단의 문화. 그 나의 현장을 복음화, 나의 현장의 문화를 바꿔야 돼. 나의 현장 복음화. 그 내 안에 그리스도가 어떤 그리스도다? 빛 되신 그리스도다. 이걸 여러분들이 붙잡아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현장의 흑암을 무너뜨려야 돼. 어떻게 무너뜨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렇게 하고 있으면 뭐가 만나죠? 100% 성령 인도 속에 누가 만나져요? 완전히 그 현장을 살리는 한 만남이 만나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만나러 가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는 만남 속에 현장이 일어나고 살아나는 그런 응답이 우리 현장에 숨어 있는 줄 확신합니다. 아시겠죠?
알았지?
들려.
네.
그래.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돼요. 내 안에 누가 함께 하시는지 날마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가 있는 현장에는 전도를 못해. 근데 하나님이 하시면은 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겠지. 그치? 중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 사람한테 복음 못 전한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뭐밖에 할 수 없어? 기도밖에 할 수 없어. 그게 100% 성령 인도받는 방법이야. 기도만 하고 있어. 기도밖에 할 게 없으니까. 기도만 계속 하는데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는데 그 한 번의 만남이 완전 현장을 바꾸는 만남이 생겨요. 전도사님도 현장 가면서 여러 사람 만나지만 복음 듣고 영접하기도 하고 그냥 안 듣기도 하고 막 해요. 근데 그 둘 다 뭐 영접하면 좋지. 하나님 자녀 감사하지. 근데 한 사람을 찾는 거야, 한 사람을. 이 지역을 완전히 살릴 한 사람을 찾는 거야. 그지? 알고 끄덕끄덕 하는 거야? 알지? 그래. 한 친구를 만나는 거야. 여러분 현장에 아, 쟤는 왜 저렇게 이상하지? 왜 쟤 맨날 혼자 저렇게 막 우울하게 앉아있지? 왜 쟨 친구하고 못 어울리지? 그런 친구들 만나가지고 여러분들이 복음 전해야 돼요. 그런 친구들 만나가지고. 왜 그렇지? 여러분들은 자, 더 말하면 길어지는데 여러분 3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아무도 관심 없는데 간 거예요. 바울이 아무도 관심 없는데 간 거야. 아무도 안 하는 걸 한 거야. 근데 그게 하나님이 제일 원하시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그걸 내가 할 수 있어 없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내가 찾을 수 있어 없어? 내가 찾을 수 있는 게 아니야. 그지? 보물찾기 알지? 보물찾기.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거야. 그리고 누구에게 하나님이 발견하게 하지? 진짜 하나님이 렘넌트들 중에 야, 저 렘넌트는 정말 현장을 사랑하고 현장을 살리길 원하는구나. 아, 저 렘넌트한테 맡기면 저 렘넌트 끝까지 책임지겠구나. 이런 렘넌트한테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좌의 능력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능력과 237 나라 5천 종족 현장에 빛을 밝히는 능력이 내 안에 현장에 임하는 거야. 알았지? 내 학업에 임하는 거야. 알았지? 그걸 누리는 게 기도야, 기도. 여러분, 기도는 특별망대야, 특별망대. 여러분, 기도에 특별망대를 세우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야. 기도만 했는데 하나님이 완전 응답하시는 걸 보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가 그 응답 받고 또 현장에서 또 만나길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현장의 증인으로 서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빛의 망대를 가진 그 빛의 망대의 증인으로 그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있는 현장의 흑암 문화를 치유하며 빛의 문화를 세우게 하시고 우리가 있는 현장에 하나님이 정말 현장을 살리는 일에 예비하시고 숨겨놓으신 그 만남을 만나는 기도의 특별 망대 세우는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